젠트 코인, 지금 매수 기회일까? 빠르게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십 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젠트 코인의 주가는 단기 이동평균선과 비교해 하락세에 있으며, 최근 육십 분 동안의 거래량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특히 이십 일 이동평균선보다 낮은 위치에 있어 단기적으로 추가 하락 가능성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일억 칠천팔백구십오만 사천오백삼십팔 위 거래량이 있었으며 십팔 점 구일 케이알더블유에서 십오 점 이 케이알더블유까지 가격 변동이 있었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젠트 코인의 알에스아이는 현재 이십이 점 삼일로 과매도 상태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는 잠재적인 매수 기회로 해석될 수 있으며, 과거에 젠트 코인이 유사한 수준의 알에스아이를 보였을 때 반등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 지표를 바탕으로 젠트 코인의 추가적인 상승 여부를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젠트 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는 삼십오 점 구영로 아직 과매도 구간에 속하지는 않지만 하락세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슷한 지표 값을 기록했을 때 젠트 코인은 하락 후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추세 변화 가능성에 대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현재 젠트코인의 MACD 값은 마이너스 영 점 구사로 신호선보다 낮은 상태입니다. 이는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히스토그램의 지속적인 음수 상태는 젠트코인의 단기적 하락 압력을 시사하고 있으며, 가까운 미래에 반등 신호를 기다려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볼린저 밴드. 젠트코인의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의 하단 가까이에 위치해 있으며, 이는 과매도 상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에 따르면 젠트코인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했을 때 변동성이 높아지면서 반등이 발생한 바 있어 이번에도 비슷한 반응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현재 젠트코인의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수준의 영 퍼센트에 가까운 십육 점 팔삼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피보나치 이십삼 점 육 퍼센트 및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수준에서 지지 및 저항이 발생한 기록이 있으며, 현재 위치에서 반등한다면 상위 되돌림 수준인 십팔 점 삼팔 케이알더블유까지의 상승 가능성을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 동안 젠트코인의 최고가는 이십이 점 영사 케이알더블유, 최저가는 십오 점 이 케이알더블유로 기록되었습니다. 평균 거래량은 일억 이상으로 유지되었으며, 이동안 젠트코인의 가격 변동률은 약 삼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십오 점 이에서 반등한 젠트코인은 다시 중요한 저항선을 넘을 수 있을지 관찰해야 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최근 삼 년간 젠트 코인의 주가는 이십이 점 영사 케이알더블유에서 십오 점 이 케이알더블유 사이에서 변동하며 중요한 저항과 지지를 반복해왔습니다. 장기적인 거래량 패턴에서도 큰 상승폭 이후의 조정 구간이 지속되었으며, 거래량 감소 시 주가가 안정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 전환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총평 젠트 코인의 차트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본 결과, 현재 주가는 과매도 상태에 있어 반등의 가능성이 엿보입니다. 알에스아이와 볼린저 밴드의 과매도 신호가 매수 기회를 암시하고 있으며, 단기적 하락 후 상승 반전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러나 MACD 지표는 하락을 계속 시사하고 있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젠트 코인은 단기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중장기적 추세 반전 신호가 추가로 필요해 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